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27일 인천국제공항공사와 인천 중구 제2공항 물류단지 내 건설 현장에서 중소기업 전용 공동물류센터 기공식을 열었습니다. 스마트트레이드허브는 2022년 국정과제로 선정된 뒤 중소벤처기업부와 국토교통부, 기획재정부 등 관계부처와 중진공, 공항공사의 협업을 통해 추진되고 있습니다. 연면적 26,129㎡의 지상 4층 규모로 올해부터 내년까지 2년에 걸쳐 건립됩니다. 바이패스 특송장과 상용화주 터미널, 풀필먼트 센터로 구성됩니다.
기공식을 통해서 또 2년 후에 내년 말에 준공돼서 운영이 됨으로 인해서 획기적으로 그런 어려움들이 극복될 거다. 그리고 아까 자료 화면에서 보신 대로 요금도 한 10% 절약될 거라는 그런 예상을 하게 됩니다.
종합물류센터가 정해진 2년 만에 완공한다고 했는데 2년 내로 잘 완공이 되어서 그동안 5년 동안 21년도에 시작이 되어서 5년 동안 기다려왔던 중소기업 대표님들이나 중소기업인들이 마음을 더 안 졸이도록 그런 바람을 전해봅니다.
수출 중소기업은 물량 규모와 관계없이 10% 이상 저렴한 비용으로 전문 물류사가 제공하는 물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, 인천국제공항 자유무역지역에 조성돼 입주기업은 세제 혜택과 통관 절차 간소화 등 다양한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.